안녕하세요. 호주전기기사 훈더맨입니다. 2003년도부터 시작했으니까 그래도 좀 됐죠. 횟수로 몇 년 차인가요? 18년 차인가요? 오랜 시간 제가 전기기사로 이렇게 살아왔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 호주에 있는 이유도 그렇고 사실은 전기기사를 하면서 후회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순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먼 옛날로 되돌아가면은 참 기술이 필요하다 느꼈었고, 그렇게 해서 학교를 들어갔고 자격증을 땄었죠. 그래서 저는 자격증을 따면은 아주 탄탄대로를 걸을 것이다, 좋은 기술자의 길이 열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듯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많은 경험도 쌓고 그렇게 했었죠. 이 분야 저 분야 큰 회사 공무도 하고 시퀀스도 하고 전기공사도 조금 하고 이것저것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최종적으로 내린 결론이에요. 전기기사는 한국에서 인정을 받지 못하는구나. 한국에서 전기기술자는 대우가 좋지 않다. 이렇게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 이유는요, 일단은 제가 많은 현장에 돌아다니면서 보고 이제 느낀 걸 토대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철저하게 제 얘기입니다. 저는 많은 현장에서 일을 했지만 전기기사 자격증을 가진 사람보다 안 가진 사람을 더 많이 봤어요. 산업기사든 기사든 공사기사든 공사산업기사든 만난 사람이 총 100명이라고 치면 80명에서 90명 이상이 자격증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분들이 일을 하시죠. 물론 그분들이 잘못됐다는 건 전혀 아닙니다. 왜냐면 그분들은 그냥 회사 채용해서 그냥 가서 일을 시작한 거죠. 시스템 자체가 잘못됐다고 봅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한 회사는 보통 이제 5명에서 10명, 또 더 많으면 더 많아지기도 하죠. 그렇게 구성이 돼 있었는데 기사 자격증 가진 사람은 한 명만 필요했어요. 그러니까 한 명 뽑고 나머지 9명은 그냥 아무나 뽑는 거죠. 그리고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은 돈을 굉장히 조금만 줘도 됐었고요. 그러니까 회사 측에서 이익이 많이 가니까 그런 식으로 다 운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회사 대표나 아니면은 어떤 전기 과장 한 명만 두고 나머지는 그냥 다 돌리는 거예요. 전기 일을 아무나 할 수 있으니까 전기기사의 가치가 계속 떨어지는 거죠. 그냥 하시는 분들 많아요. 20년, 30년. 물론 그분들은 현장에서 일만 하셨으니까 일은 굉장히 잘하세요. 참고로 전기기사 일이 있는 거랑 현장 일 잘하는 거는 1도 상관없습니다. 일만 보면은 정말 잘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일단 시작 자체를 아무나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사의 가치가 떨어진다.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야, 네가 기사 있어도 없어도 다 잘하는데 왜 내가 널 써야 되지? 좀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유리함이 있다면은 그냥 기사 선임을 걸 수 있다는 거, 자격증 수당을 조금 받을 수 있다는 거. 하지만 엄청나게 특별한 대우는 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기사 자격증 없는 사람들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사실 또 약간 좀 큰 기업을 원해서 큰 기업을 가잖아요. 그렇게 되면 또 큰 기업에 가면요, 기사 자격증을 가진 사람이 천지입니다. 큰 회사다 보니까 지원자들이 전부 다 스펙이 빵빵해요. 전부 다 기사 자격증이 있어요. 그래서 또 가치가 떨어집니다. 야, 니 아니라도 다 기사 자격증이 있는데 그건 뭐야 그거. 없으면 큰일 나는데 있어도 전혀 어드밴티지가 없는 거죠. 예, 그런 현실이에요. 그래서 딱 적당히 인정해주는 회사를 찾아야 되는데 직장이 또 그렇게 되지 않잖아요. 그런 문제들 때문에 참 전기 기사들의 가치가 너무 낮아졌다, 지금 문제가 많다, 이렇게 판단을 했었습니다. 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뭐 특정 인물을 비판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뭐 오래전부터 이미 우리나라 자체에 딱 깔려있는 시스템인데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냥 따라가는 수밖인데 참 안타깝더라고요. 그렇게 되니까 사실은 뭐 기사분들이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고 좀 야, 너 이것도 해, 다른 놈들은 이것도 한다는데 뭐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모든 거는 그 하나에서 시작돼서 다 퍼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무나 할 수 있는 그 시스템 때문에 좀 잡일하는 경우도 많아지고, 예, 월급도 당연히 더 낮아지겠죠. 그렇게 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선임을 걸고 뭐 어떤 그런 시스템도 있긴 한데 너무나 체계를 안 잡아놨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었고, 저는 지금 호주에 있는데 그걸 더더욱 느낍니다. 호주랑 잠깐 비교를 해볼까요? 호주 같은 경우는요, 잡 서치를 대도시인 시드니에서 합니다. 그러면 천몇백 개가 나와요, 전기기사 일들이. 거기서 과연 전기기사 자격증 없는 사람들이 일할 수 있는 곳이 몇 곳이나 될까요? 제가 장담하는데 10군데가 안 될 겁니다, 아마. 천몇백 개 중에서. 그것도 인맥이 있거나 굉장히 뭐 찾아보면 있기야 있겠죠. 근데 굉장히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자격증 없는 사람이 손을 댔다가 문제가 생기면 페널티가 셉니다. 그래서 여기 사람들은 그런 법을 어기려고도 하지 않고 시도도 잘 안 하려고 하죠. 그래서 굉장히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전기기사는 아주 특별 분류가 돼 있어요. 기사 자격증을 가져야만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빌딩이나 오피스텔, 큰 건물에서 어떤 사업을 하시는데 수리를 하잖아요. 그러면 꼭 전기기사 자격증 있는 사람들을 찾아서 수리를 요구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보험 관련돼서 그냥 막 수리했다가 그 종이장이 없잖아요. 사인해준 종이장이. 그럼 보험이 안 될 수가 있어요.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큰 빌딩에선 그런 걸 요구하는 데도 많고요.
그런 것 때문에 철저하게 보호돼서 전기기사 자격증 있는 사람들이 일 구하기가 훨씬 편합니다. 거기다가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월급도 어떤 특정 금액 이상 내려가지 않아요. 굉장히 셉니다. 특별한 케이스가 있겠죠. 만약에 한 분야에서 30년을 일했다, 그 같은 회사에서. 그럼 그 가치를 인정해서 돈을 많이 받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그냥 일반 노동자가 뭐 전기 일이든 어떤 일이든 그냥 열심히 오랫동안 일을 했다고 해서 전기기사 자격증을 가진 사람보다 월급을 많이 받을 확률은 거의 희박해요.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여기는. 그래서 이걸 보면서도 참 이런 시스템이니까 기술자가 좀 인정을 훨씬 많이 받구나. 내가 그때 생각했던 것들이 맞구나. 그래서 제가 호주에 오게 된 이유도 직장 관련돼서가 제일 크거든요. 잔업수당을 제대로 못 받고 토요일, 일요일 계속 일하고 한계가 보이고 그 다음에 일찍 퇴직해야 되고, 여기는 또 오래까지 일할 수 있어요. 여기는 뭐 60, 70까지도 일할 수 있어요. 라이센스 있으면. 그리고 여기서는 야, 네가 이런 거 해. 니 아니라도 많아 이러면은 여기는 너희 회사 아니라도 나도 갈 때 많아 하고 갑니다. 예. 다르죠, 완전. 그런 이유도 있고 뭐 문화적인 것도 있지만 여기는 전기기사한테 다른 일을 막 시키지 않아요. 뭐 청소해라, 뭐 하수구 뚫어라 이런 거 시키지 않습니다. 물론 전기일 자체에 잡일들이 많긴 하지만 그런 거는 전기일의 일부분이고요. 완전 연관 없는 쓸데없는 잡일은 여기는 하지 않습니다. 그때도 했지만 지금도 여전히 많은 게 개선돼야 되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참 제가 뭐 전기기사 영상도 올리고 앞으로 호주 영상도 올리겠지만 제가 올리는 이런 영상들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해외에 나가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뭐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한국에서도 여러분들 전기기사가 있으면 기회가 훨씬 많은 건 맞아요. 선임이라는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써야 되고, 예, 훨씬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많긴 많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뭐 전기기사를 따시고 열심히 노력하고 기사 자격증 따고 그 다음에 기술을 빨리 익히면은 또 좋은 잡도 구하고 월급도 많이 받고 자리도 잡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라고 올리는 거고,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현장에 또 나가서 경험을 해보시고, 그리고 제가 앞으로 호주 관련 전기 영상도 올리고 전기 기사에 관련된 것도 올릴 거예요. 그러면 그거랑 비교도 해보고 기회가 되시면 또 해외도 도전도 해보고 많은 걸 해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그렇게 해야 좋은 걸 찾을 수가 있겠죠. 요즘은 많은 걸 해봐야 알 수 있습니다. 본인한테 맞는 거를 잘 찾기를 바랄게요. 그래서 뭐 저처럼 후회를 하거나 뭐 이러는 것보다도 빨리빨리 정보를 취득해서 자기가 좋은 거를 찾아가는 뭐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이제 주말이 다가오니까 기사 공부하시는 분들은 또 파이팅 하시고, 예, 힘내시기 바랍니다.
파이팅!